네, 안녕하세요. 최승윤 작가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전시는 지금 진행하고 있는 개인전 우리의 경계랑 같은 날 오픈한 제 개인전입니다. 우리의 경계에서는 제가 신작을 발표를 한 거고, 지금 이제 소개해드릴 전시는 정동길, 서울 역사박물관 건너편에 매머드 커피숍이라는 곳이 있어요. 매머드커피 정동길점인데, 여기에는 기존의 작업들을 다양하게 보여주는 THE UNIVERSE 전시를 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의 경계에서는 신작을 발표를 하고, 이 커피숍에서는 기존의 작업들을 다양하게 제 세계관을 볼 수 있는 그런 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카페를 들어오시면은 보시다시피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제가 이 근방에 알고 있는 커피숍 중에서 가장 큰 커피숍인 것 같아요. 한 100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제가 좀 힘들었던 게 사람이 너무 많아서 <laughs> 사진을 찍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 이거 사진도 제가 하나하나 얼굴들을 다 지워드렸거든요. 초상권이 있으니까요. 자, 공간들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벽들이 많은데요. 여기에 이 빨간 작품도 오랜만에 걸었고요. 그리고 여기 커피숍이 워낙 커서 보시면은 여기 150호를 걸었어요. 150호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시면은 작품이 굉장히 큰데 여기가 층고도 높고 공간이 워낙 커서 150호가 받쳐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이 그림을 걸게 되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여기 100호짜리 그림도 있고요. 150호. 네, 이거 실제로 보시면은 터치가 굉장히 큼직하고 되게 예쁠 거예요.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일부러 이 그림하고 아예 한 터치가 된 그림하고 이렇게 상반되는 그림을 걸었어요. 두 개를 이렇게 걸었고, 이쪽에도 이게 2m짜리 그림인데 이 벽이 워낙 크니까 이게 2m짜리 엄청 큰 작품처럼 안 보이더라고요. 네, 보이시죠? 커피숍이 되게 예뻐요. 이렇게 좀 오래된 벽을 그대로 살리기도 했고, 이런 가구 같은 것들도 예쁘고, 여러분들 오시면은, 그리고 신기하게 콩커피가 팔아요. 베트남 콩커피 아시죠? 그게 파니까 여러분들 커피도 맛있고 오시면 굉장히 좋아요. 아울러 제 작품도 감상하실 수 있고, 이런 조명 인테리어들도 되게 좋고요. 네, 이쪽에 150호 옆에는 또 120호 이 작품이 있습니다. 이거는 금색이 들어가 있는 작품이라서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금색 작업, 이 금색 작업도 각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 벽면에서 이 작품이랑 이 작품도 오랜만에 걸었고요.
이쪽은 입구 쪽에 이 금색 작품이랑 여기 또 50호 작품. 좀 작품이 다양하죠. 한 가지 컨셉이 아니라 저의 다양한 작업들을 이번에 전시를 했어요. 금색에 파란색을 그린 작품. 네, 이거는 지금 DP용으로 제 전시랑 상관없이 원래 이 카페에서 이렇게 디자인 소품들이 있더라고요. 네, 파란 작품이 이렇게 기둥에 걸려 있고요. 네, 이때는 조금 한가한 때였네요. 이쪽 벽에 보시면은 이렇게 50호 그리고 100호 긴 작품들이 걸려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개인 작품의 크기나 개수는 지금 오히려 제 개인전보다, 그러니까 우리의 경계보다 많아요. 공간이 워낙 넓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 상반되는 그림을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다행히 여기 대표님이랑 매니저님들이랑 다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. 이 작품도 파란색에 금색깔들이 들어가 있거든요. 직접 보시면은 여기 앉아서 보시면은 더 좋으실 거예요. 말씀드린 이 두 작품. 이렇게 사실 걸어본 건 처음인데 이렇게 처음에 공간을 보고 이렇게 걸어야겠다 구상이 좀 되더라고요. 이 작품은 지금 이게 조명을 받아가지고 좀 예쁘게 안 나왔는데, 네, 이 작품도 걸었고요. 네, 이렇습니다. 요 작품도 굉장히 오랜만에 걸었어요. 들어오시자마자 입구에 있는 작품이거든요. 네, 이렇게 예쁜 디자인 소품들이 많이 있고요. 네, 사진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가 지금 목소리가 조금 다운돼 있는데 제가 지금 사실 이때도 그 전날 밤에 개인전 설치를 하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이 카페에 설치를 했어요. 왜냐면은 여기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아침 일찍부터 설치를 해야 돼서, 그래서 개인전 오픈하고 지금까지 너무너무 피곤해서 그런지 지금 목소리가 좀 다운돼 있습니다. 아무튼 일단은 우리의 경계 전시 기간 중에는 거기에 더 많이 가 있을 거고요. 그 전시가 끝난 다음에는 매머드 커피숍에도 좀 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카페라서 제가 주구장창 앉아 있을 수는 없으니까 만약에 저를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좀 미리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페 커피숍의 가장 큰 장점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일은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예요. 주말에는 8시부터 10시까지 하는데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그리고 쉬는 날 없이 진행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시간 때문에 전시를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은 또 종로면은 접근성도 좋으니까 와서 좀 작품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치는 제가 정확하게 지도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여기가 광화문이고 여기가 서대문역이고 이쪽에 서울역사박물관이 있잖아요.
그리고 이쪽에 이제 그 유명한 그 흥북파이낸스 그 건물이 있는데 굉장히 큰 사람이 망치질하고 있는 그 건물 있죠? 그 건물 옆쪽이에요. 그러니까 서울 역사박물관 아니면은 뭐 서울 경희궁 미술관 건너편이라고 보셔도 되고, 옆에 하나은행도 있고 뭐 옆에 시티은행도 있고, 여기 되게 유명한 거리니까 그냥 대충 거리 길 보시면 아실 거예요. 광화문하고 서대문역 사이에 매머드 커피라고 보시면은 하나은행 옆에 굉장히 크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눈에 잘 띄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번 전시는 ES정 아트 컨설턴트에서 주최를 한 거고요. 후원은 하나원 컴퍼니에서 후원을 한 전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와서 작품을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니까 제가 카페 전시를 이제 최근에는 잘 안 했었는데 여기는 워낙 공간이 멋있고 작품을 좀 잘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서 제가 좀 욕심이 나는 공간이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작품을 또 갤러리랑은 좀 다르게 또 편안하게 작품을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전시는 2월 15일부터 3월 15일까지 하는데 이 영상 밑에다가 좀 자세하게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전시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